안녕하십니까. 파워엔돌핀 건강전도사 김정옥 강사 인사드립니다. 와, 봄이 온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. 너무 예뻐서 봄을 기다리면서 잠깐 올려봤습니다. 너무 좋죠? 제가 오늘은 김치찌개, 여러분은 먹다 남은 걸로 하세요. 먹다 남은 거 양념 그런 거 아깝잖아요. 그래서 저는 모아서 김치찌개를 가끔 해 먹는데 멸치를 한 줌씩 넣고 또 이렇게 천연조미료 만들어 놓은 거, 멸치, 새우 이런 거 넣고 하는데 오늘은 이거 소세지를 넣고 하는 걸 제가 처음으로 한 박스가 선물 들어온 게 있어갖고 어쩔 수 없이 버릴 수는 없고 그래서 제가 요거를 올리는데 이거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올립니다. 사실 김치찌개는 너무너무 맛있어요. 진짜 맛있어요. 그런데 제가 저거를 안 넣어도 맛있는데 저거 천연조미료 넣잖아요. 우리 몸에는 유익균을 늘려야 되거든요. 유익균이 많이 든 발효식품들을 섭취해주면 좋잖아요. 김치, 된장, 청국장 그런 거, 곡류, 채소류 등 식물성을 섭취를 많이 해줘야 장내 유익균이 좋은 먹잇감이 돼요. 그리고 유산균 제품 같은 것도 섭취를 해주면 좋고요. 그런데 유산균 제품은요, 장까지 도달하는 제품인지 확인을 하고 드시는 게 좋아요. 근데 요거 이렇게 다 끓여가지고 이제 잘 끓였잖아요. 끓여가지고 떠가지고 이렇게 여기다가 참기름을 치는 거예요. 여러분 아시겠죠? 보셨죠? 참기름은 꼭 그릇에다 떠서 그 속에다 절대 넣고 끓이지 마세요. 영양이 다 파괴된대요. 김치에 좋은 영양소도 파괴시킨대요. 절대 넣지 마세요. 그리고 이게 햄하고 소세지 등 가공육 섭취를 최대한 줄이십시오. 여러분. 이는 세계보건기구 WHO가 지정한 발암물질로 장애 유익균에게도 안 좋은 영향을 미친답니다. 여러분. 그러니까 유익균을 만들어내지 못하게, 그러니까 이렇게 늘려나지 못하게 하고 죽여요, 죽여. 그래서 여러분들 절대 안 드시는 게 좋습니다. 돈 주고 절대 사서 드시는 분 혹시 절대 사 드시지 마세요. 선물 받으셔가지고 어쩔 수 없이 먹을 때는. <laughs> 근데 사실 이거 버리기도 없고 남 줄 수도 없고 그러잖아요. 절대 여러분 이 방송을 보신 분들은 햄 소세지 절대 이 선물로 주시면 안 돼요. 어디 갈 때 사가지 마세요, 여러분. 그래서 건강하게 우리가 건강 음식을 먹어야 됩니다, 여러분. 그래서 가급적이면 밀가루 음식도 피하시고 가능하면 건강에 유익한 걸로 드시고, 변비 있는 분들도요, 이런 거 드시면 더 안 좋답니다. 아무리 변비약을 먹고 해도 이런 가공육 드시면 아주 안 좋아요. 장에서 오래 이렇게 장 연동 운동이 안 되게 해준대요. 이런 거 종류들을 먹으면. 그래서 명심하시고 건강을 위해서 여러분들 최대한 신경을 쓰셔서 드셨으면 좋겠어요. 저렇게 떠가지고 참기름을 넣을 거 조금만 넣으면 돼요. 그래서 여기다 너무 많이 넣으면요 눅눅하잖아요. 차라리 한 숟갈 이렇게 입에다가 먹는 게 더 좋죠. 들기름도 예를 들어서 들기름으로 참기름으로 막 뭐 처음부터 볶는 거, 이거 굉장히 노예요, 노. 아시겠죠? 너무너무 안 좋아요. 발암물질도 생기고 진짜로. 그래서 절대 무칠 때나 이렇게 떠서 먹을 때나 그럴 때 참기름을 넣는다. 예, 좋아요, 구독 꼭 누르시고 우리 건강하게 우리 김정옥 엘빈 건강TV와 함께 하세요. 면역력 건강 음식과 건강정보와 웃음치료 운동, 치매 예방운동 함께 합니다. 여러분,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겠습니다. 사랑해요.